조용하지만 묵직하게 전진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방위산업이 동유럽을 중심으로 유럽을 향해 뻗어나갈 전진기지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과 폴란드의 역대급 무기 수출 계약은 지난해부터 올해까지 한국은 물론이고 세계적인 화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화제성은 점점 떨어지고 여러 이슈가 생겨나도 그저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는 일들도 생기고 있습니다. 또한 노르웨이와 영국에서 케이 투 전차와 케이 나인 자주포가 수주전에서 선정되는 것에 실패하고 호주에서도 당초 승리가 유력했던 레드백마저 앞날이 불투명한 상황이 발생하자 한국 방산의 잭팟은 거품이 아니었나 하는 의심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장담컨대 그것이야말로 기우에 불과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방산기업들은 전력을 다해 한국산 무기체계들을 세계 각국에 정착시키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빠르게 일이 진행되는 곳은 역시 폴란드였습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속도로 초도 물량을 인도한 데 이어 현지 생산시설까지 완성한 것입니다. 거기다 그동안 희미한 기대감만 가지고 있던 루마니아마저 드디어 K방산의 세례를 받기 위한 본격적인 행보를 시작했습니다. 조금씩 약진을 거듭하던 한국의 방위산업은 지난해 비약적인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이런 성과 뒤에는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 믿음직한 후속 지원이 바탕이 되었고 또 하나 거론할 만한 것은 놀랄만한 속도의 납기 준수입니다. 그런데 유독 한국이 납기일을 준수하지 않은 나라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은 폴란드와의 방산계약에 있어 단 한 번도 납기일을 지킨 적이 없는데요. 물론 조기 납품이라는 긍정적인 방향으로만 납기일을 어겨왔습니다. 지난 십육 일 대한민국이 케이 투 표 여섯 대를 폴란드에 또 조기 납품했습니다. 이로써 대한민국은 기존 계획보다 무려 삼 개월을 앞당긴 이백구십팔 일 만에 이천이십삼 년으로 예정되어 있던 물량을 모두 조기 납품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행계약을 체결한 지 고작 사 개월 만에 초도 물량 열 대를 납품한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을 시작으로 삼월 다섯 대, 오월 일곱 대, 유월 여섯 대까지 총 이십팔 대를 인도하면서 거의 두세 달에 한 번씩 두 개 전차 소대급 물량을 인도한 셈인데요. 거기다 얼마 전에는 폴란드에서 또 한 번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폴란드 현지에서 생산되기로 했던 케이 나인이 벌써 설비라인의 준비를 마치고 일 호기 조립에 돌입했다는 것입니다. 폴란드의 첫 번째 케이 나인이 도착해서 인수식을 열었던 것이 작년 십이월 육일이니 그로부터 불과 칠 개월 만에 현지 생산이 가능해진 셈인데요. 심지어 여기서 생산되는 케이 나인은 케이 나인 피엘이라는 이름으로 현재 케이 나인의 최신 개량형인 케이 나인 에이 투와 동급의 사양입니다. 원래 폴란드와의 계약 내용은 올해까지 케이 나인 에이 원 사십팔 문의 직도입을 마친 뒤 내년부터는 육백이십사 문의 케이 나인 피엘을 도입하며 이 중에서 이천이십육 년 이후 물량은 폴란드 현지에서 생산하는 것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때가 되면 직도입분인 케이 나인 에이 원도 피엘 사양으로 개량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빨리빨리의 한국은 이런 일정이 무색한 속도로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올해를 다 보내고 인도하기로 되어 있던 케이 나인 에이 원 직도입분은 지난 일월 이십칠일을 기해서 전부 보내버렸죠. 또한 현지 생산이 시작되는 것으로 예정된 시기도 이천이십육 년이었는데 벌써 설비를 다 갖추고 조립을 시작해버렸습니다. 원래 계약대로였다면 케이 나인 피엘을 이 년 반 이상 한국으로부터의 직도입으로만 받아야 했을 것이므로 육백이십사 문 중에서 직도입 물량의 비중이 매우 컸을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런 비효율을 참지 못했죠. 현재 폴란드에서는 한국에서 파견된 엔지니어들이 현지 공장에서 폴란드 엔지니어들을 직접 가르치고 있습니다. 조립라인의 빠른 가동을 위해 현지 인력을 일 대일 과외로 가르쳤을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그 덕에 당장 올해부터 돌아가게 된 케이 나인 피엘의 현지 조립라인은 총 육백이십사 문의 물량을 한국이 이 년간 혼자 공급하는 것보다 몇 배는 빠른 속도로 보장하게 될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납기를 크게 앞당기게 되는 셈입니다. 폴란드의 생산 라인은 이렇게 자국 도입분을 채운 뒤로는 유럽 방면 케이 나인의 추가 공급을 도맡아 하게 될 것입니다. 최소 수백 대의 자주포를 생산해본 설비는 어쩌면 그 시점에 가서는 유럽에서 최고의 경험과 노하우를 보유한 공장이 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순조로운 진행에도 불구하고 폴란드와의 이 차 계약을 걱정하는 목소리도 있지만 방산업계 관계자들은 오는 시월로 예정되어 있는 한폴 이 차 방산 계약을 상당히 긍정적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대한민국과 폴란드가 맺은 총괄 계약은 케이 투 흑표만 구백팔십 대에 육박하는데요. 이 중 일 차 이행계약에 포함된 물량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납품이 예정된 백팔십 대에 불과합니다. 물론 이것도 두 개 기갑여단을 구성할 수 있을 만큼 막대한 물량이긴 하지만 진짜는 이 차 계약부터 시작입니다. 총괄 계약상으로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사백오십 대의 케이 투 피엘을 대한민국에서 생산하여 공급하고 그 사이 현지 공장을 건설, 나머지 삼백칠십 대는 기술 이전을 통해 폴란드 현지 공장에서 라이선스 생산할 예정입니다. 총괄 계약에서 예정된 물량의 무려 팔십이 퍼센트가 이 차 계약의 성사 여부에 달린 것입니다. 물량만 보면 전 세계 방산시장에서 이제야 진짜 실력을 인정받기 시작한 대한민국으로서 반드시 성사해야 할 계약처럼 보이는데요. 그러나 사실이는 폴란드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일각에서는 폴란드 내부의 혼란스러운 정치 상황을 들먹이며 벌써 이 차 계약이 무산된 듯 호들갑 떨고 있지만 정작 방산업계 관계자들과 군사 전문가들은 설왕설래 할 것 없이 눈앞에 일 차 계약 이행에만 충실하면 그만이라는 입장입니다. 분명 이 차 계약이 중요한 건 맞지만 폴란드의 현 상황을 고려하면 호들갑 떨지 않고 기본에 충실할수록 긍정적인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대한민국은 단순히 케이 투를 수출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아예 폴란드 현지 안보 환경에 맞춘 케이 투 피엘을 제안했습니다. 우선 가장 큰 변화는 방호력인데요. 전투 중량을 기존 오십오 톤에서 육십 톤급으로 증량하면서 측면 고정식 반응 장갑과 전면 모듈식 장갑을 부착했고 알씨더블유에스를 탑재하면서 승무병의 안전을 추가로 확보했습니다. 물론 이를 제외한다고 하더라도 이 킬로미터 밖에서 칠백 밀리미터 이상의 균질 압연 장갑을 관통할 수 있는 압도적인 화력과 최소 칠백오십에서 팔백 밀리미터 이상의 포탄을 방어할 수 있는 장갑까지 그대로 계승되었는데요. 여기에 폴란드군이 기존에 사용하던 통신 시스템, 전장관리 시스템을 수정 없이 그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호환 장비를 탑재하면서 운용 편의성까지 확보한 상태입니다. 이처럼 이미 전세계 최고 수준의 성능으로 견적까지 다 받아놓은 마당에 폴란드가 굳이 사업을 뒤엎고 다른 전차를 도입할 가능성은 그리 높지 않습니다. 또한 결정적으로 대한민국과 폴란드가 이미 계약을 맺은 상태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례로 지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칠일 대한민국과 폴란드가 맺은 기본협정은 본협정 이전에 체결하는 사전준비 단계로 엠오유나 양해각서보다 훨씬 구체적이며 강제적인 성격을 띱니다. 단지 국가와 국가 사이의 거래다 보니 관례상 계약이라는 단어보다 협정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면서 강제성이 없다고 오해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러나 기업 간의 거래와 마찬가지로 기본협정 또한 계약 내용을 뒤집는다거나 수정하는 일 자체가 매우 드문 사례입니다. 이 기본협정에만 앞서 말씀드렸던 케이 투 표기의 필러 물량 백팔십 대, 케이 투 피엘 라이선스 생산 팔백 대, K-9 수출 육백칠십 문, 에프에이 오십 지에프 십이 대, 에프에이 오십 피엘 라이선스 생산 삼십육 대와 함께 도입 예정인 케이 텐 탄약 보급 장갑차, 케이 십일 사격 통제 지휘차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여기에서 일 차 계약을 통해 케이 투 표 백팔십 대, K-9 자주포 이백십이 문과 백이십 밀리미터, 백오십 밀리미터 포탄 및 기관총 탄약, 폴란드군 훈련 프로그램을 포함해 총 칠조 오천억 원에 육박하는 방산 패키지의 이행이 확정되었을 뿐입니다. 한마디로 지금 상황에서 기본협정을 틀어버리는 건 대한민국이 아니라 오히려 폴란드의 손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한국과 폴란드는 모두가 만족스러운 결과를 맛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도리어 폴란드 주변 국가들이 폴란드가 택한 방식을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소위 폴란드식 군비 모델을 따라서 한국과 손을 잡으면 폴란드처럼 가성비 좋고 빠르게 러시아의 위협을 틀어막는 군사력을 가질 수 있을 것으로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빠르게 행동한 것은 바로 루마니아였습니다. 얼마 전 루마니아는 한국과 군사적 교류를 시작한 지 십오 주년이 된 것을 기념하는 행사를 열었습니다. 보통이라면 양국 정부와 군의 주요 인사들끼리 인사나 주고받는 행사가 되었겠지만 루마니아는 이 행사를 기회로 봤습니다. 한국에서 이름 좀 날린다는 방산기업을 전부 불러 모았고 정부와 군에서는 방산 수출에 있어서 실질적인 결정권을 가진 인사들을 한자리에 초청했습니다. 그냥 그 자리에서 뭐 하나라도 도장 찍겠다는 뜻이나 마찬가지라 볼 수 있습니다. 이례적으로 관계자들이 다 모인 만큼 이 자리에서 가장 먼저 루마니아와 계약하는 기업이 어디일지 이목이 집중됐던 상황이었습니다. 루마니아가 케이 투 전차 도입을 고려하고 있다는 소식이 꾸준히 나오던 만큼 현대로템이 유력한 후보로 꼽히고 있었고 케이 나인과 레드백의 한화도 현대로템 못지않은 승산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행사 이튿날인 칠월 칠일 현지 군사매체 디펜스 루마니아는 이 자리에서 결정된 첫 번째 승자를 호명했습니다. 바로 한화였죠. 디펜스 루마니아의 보도에 따르면 루마니아 육군은 가까운 시일 내에 케이 나인 자주포 도입 사업을 시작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십구억 이천삼백만 달러에 달하는 도입 사업은 올해부터 시작될 예정이며 초도 물량은 총 오십사 문으로 전해졌습니다. 게다가 바로 이 차 물량까지 논의되었는데 삼십육 문을 추가해서 일 차분과 합쳐 총 구십 문의 케이 나인을 운용할 계획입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이 계약을 체결하기에 앞서서 준비 과정을 다졌는데요. 일부 부품과 탄약의 현지 생산을 위해 케이 나인 제조사인 한화는 물론 풍산과도 논의했다고 합니다. 루마니아 경제부 장관 다니엘라 니콜레스쿠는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루마니아에서의 기술 이전과 현지 생산을 기반으로 한국 방위산업체의 공동개발 솔루션을 제공받을 수 있어 기쁘다. 이것이 빈말이 아님을 증명하기 위해 우리는 연초부터 백오십오 밀리미터 구경자주포 시스템에 관여하는 두 한국 기업인 한화, 풍산과 논의했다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폴란드는 한국 방산에 있어서 유럽 진출을 위한 디딤돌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폴란드 역시 국방력 강화를 한국산 무기들에 의지하고 있는데요. 양국가 간의 시너지 효과가 루마니아를 넘어 다른 유럽 국가로도 뻗어나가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